캐나다는 엄청나게 넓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동부나 서부에 삽니다. 그리고 딱 중간에 사람이 거의 살지 않는 거대한 땅이 있죠. 북부 온타리오입니다. 왜 이곳은 마치 출입금지 구역처럼 느껴질까요? 북부 온타리오는 당연히 온타리오주의 일부입니다. 토론토와 오타와 같은 대도시가 있는 아주 번화한 주죠. 전체 캐나다인의 약 삼분의 일이 이곳에 살지만 대부분은 주의 남쪽에 살지 북쪽이 아닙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좀 이상하죠. 북부가 훨씬, 훨씬 더 크거든요. 약 칠십팔만 제곱킬로미터가 넘는 지역이에요. 터키 전체와 거의 비슷한 크기죠. 북부 온타리오는 전체 주의 약 팔십칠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온타리오 인구의 약 육 퍼센트만이 이 지역에 살고 있어요. 하지만 조용한 삶을 꿈꾸며 이사를 생각하기 전에 잠깐요. 사람들이 가지 않는 네 가지 큰 이유가 있습니다. 솔직히 여러분도 공감하실 거예요. 첫 번째 이유, 땅 자체입니다. 구글 어스에서 이 지역을 찾아보면 텅 빈 공간만 보일 거예요. 처음엔 별거 없어 보이죠? 하지만 확대하면 그때부터 복잡해집니다. 북부 온타리오는 끝없는 숲과 호수로 가득한 험준하고 외진 풍경으로 유명합니다. 보기엔 아름답고 사진 찍기엔 좋지만 그곳에 사는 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예요. 지형 때문에 이동이 어렵고 도로나 철도 같은 교통시설을 건설하기도 힘듭니다. 제대로 된 도로를 내기가 너무 어려워서 전체 지역이 꽤 고립된 상태로 남아있죠. 두 번째 이유로 넘어가죠. 외진 위치입니다. 나라 중앙에 있으니까 동부와 서부를 연결하기 좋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고 이 지역은 캐나다 주요 도시들과 아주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북부 온타리오 최대 도시인 그레이터 서드베리를 예로 들어볼게요. 인구는 약 십육만 명입니다. 가장 가까운 대도시가 토론토인데 약 삼백칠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요. 네, 거기까지 대략 사 시간을 운전해야 합니다. 대도시에서 주말 여행을 계획한다면 사 시간 드라이브는 즐거운 여행처럼 들리죠. 하지만 치과 예약이나 서류 처리를 위해 가야 한다면 그 거리는 갑자기 끝없이 느껴집니다. 비용은 말할 것도 없고요. 안타깝게도 그곳 사람들 대부분이 그렇게 삽니다. 북부 온타리오 주민들은 기회나 서비스에 쉽게 접근하지 못해요. 넓은 지역에 사람들이 드문드문 흩어져 있어서 시설과 인프라가 부족하고 의료나 교육 같은 필수 서비스 이용도 어렵습니다.
그곳 사람들은 열악하거나 아예 없는 인프라를 감당해야 할 때도 있어요. 도로, 공항, 병원, 학교가 없는 거죠. 이런 것들 없이는 정착이 정말 힘듭니다. 시골 지역은 더 심해서 서비스 부족이 삶의 질을 심각하게 떨어뜨릴 수 있어요. 심리적으로도 좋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고립감과 외로움을 느끼게 되거든요. 혹한의 날씨도 도움이 안 되죠. 이게 세 번째 이유로 이어집니다. 혹독한 기후예요. 추운 날씨를 안 좋아하신다면 이 지역은 여행지 목록에서 빼세요. 이곳의 겨울은 길고 혹독할 수 있고 기온이 영하 사십 도까지 떨어질 때도 있어요. 이렇게 추울 때 눈 치워본 적 있나요? 네, 전혀 재미없습니다. 이런 혹독한 날씨는 주말 계획이나 조깅만 망치는 게 아닙니다. 교통도 엄청난 도전이 되죠. 결과적으로 많은 주민들이 필수 서비스와 일자리 기회에서 단절됩니다. 또한 혹독한 기후 때문에 인프라를 구축하거나 산업을 키우거나 사업을 운영하기도 정말 어렵습니다. 농업을 예로 들어볼게요. 남부 온타리오와 비교하면 북부 지역은 재배 기간이 짧고 날씨가 훨씬 춥습니다. 귀리, 감자, 강낭콩 같은 작물은 추위를 견딜 수 있지만 기후 때문에 재배할 수 있는 품종이 제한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농장이 주 남부와 초원지대, 퀘벡 같은 다른 지역에 집중되어 있죠. 어쨌든 이건 기후가 사람들의 생계 기반을 세우기 어렵게 만드는 한 가지 예일 뿐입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네 번째 이유예요. 경제입니다. 일자리가 없는 게 아닙니다. 사실 많아요. 이천이십삼 년에 북부 온타리오는 캐나다에서 가장 높은 일자리 공석률을 기록했습니다. 세계 많은 곳과 달리 여기는 일자리는 넘치는데 채울 사람이 없는 곳이에요. 사람들이 그 일자리를 안 맡는 이유 중 하나는 많은 주민이 고령이기 때문입니다. 엘리엇 레이크를 예로 보세요. 도시 인구의 사십이 퍼센트가 육십오 세 이상이에요. 캐나다 전체에서 세 번째로 높은 고령자 비율입니다. 나머지 지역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추정에 따르면 이천삼십육 년까지 육십오 세 이상이 북부 온타리오 전체 인구의 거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할 거예요. 육십오 세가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연금이 있으니까 다시 일할 생각은 안 합니다.
이 문제는 더 심해집니다. 젊은 사람들은 그곳에 살고 싶어 하지 않거든요. 매년 십칠, 십팔 세의 많은 학생들이 짐을 싸서 주를 가로질러 운전하거나 전국을 날아가 북부 고향을 떠나 공부하고 많은 이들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지역이 특히 광업에서 강한 경제력을 가지고 있다는 걸 생각하면 꽤 이상하죠? 레드레이크 지역을 예로 들어볼게요. 금이 가득합니다. 사실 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풍부한 금광 중 하나로 이미 약 팔백오십 톤 이상의 금을 생산했습니다. 덕분에 캐나다는 세계 오 대 금 생산국 자리를 유지하고 있죠. 그리고 Ring of Fire라고 알려진 지역도 있어요. 캐노라 지구의 맥폴즈 호수를 중심으로 약 오천 제곱킬로미터에 걸쳐 있습니다. 크롬 철석, 코발트, 니켈, 구리, 백금 같은 귀중한 광물이 풍부하죠. 요즘 북부 온타리오의 광업은 크게 부활하며 새로운 투자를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세계가 갑자기 핵심 광물을 필사적으로 찾고 있기 때문이에요. 핵심 광물이란 스마트폰이나 재생에너지 시스템 같은 현대 기술에 쓰이는 필수 원소를 말해요. 코발트, 니켈, 구리 같은 광물은 특히 전기차 배터리를 만드는 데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지역의 광업은 꽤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산업은 많은 부침과 침체기를 겪어왔어요. 그리고 광업 외 다양한 일자리 부족과 합쳐져서 사람들은 더 나은 기회를 찾아 이 지역을 떠나게 됩니다. 하지만 흥미롭게도 광업 회사들은 지금 북부 온타리오에서 숙련 노동자를 찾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아마 앞서 말한 모든 이유 때문일 겁니다. 고령 인구, 혹독한 날씨, 험한 지형, 그리고 대도시와의 먼 거리. 기본적으로 악순환인 거죠. 지역 당국은 인프라를 개선하고 더 많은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젊은 노동자들이 떠나지 않게 하는 방법을 찾으며 이 순환을 끊으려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전략 중 일부는 의료 인력을 추천하는 사람에게 현금 보상을 주거나 높은 가정에너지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 비과세 지원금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다른 정책들도 많이 있어요. 네, 이런 전략들이라면 분명 그곳의 인구를 늘릴 수 있을 겁니다. 누가 알겠어요? 언젠가 이 지역이 사람들로 북적일지도 모르죠.